할렐루야, 샘물교회 성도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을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로마서 십오 장에서 우리 바울 사도는 로마 교회에게 내부적으로 권면하면서 또 그것을 모든 구원을 받아야 될 열방에 대한 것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는 믿음이 강한 자를 비판할 수 있고, 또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연약한 자를 업신여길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곤 하지요. 그런데 오늘 바울 사도는 믿음이 강한 사람들에게 권합니다. 약한 자의 약점을 비난하거나 업신여기지 말고 그 약점을 담당해줘라. 믿음이 강한 자가 그 약한 자의 약점과 부족한 점을 감당해 주라는 겁니다. 우리가 업신여기고 비판할 때는 자기가 기분이 좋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기쁘고 기분 좋은 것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연약한 사람, 이웃을 위하여서 내가 그것을 기쁘게 감당해 주면 하나님의 선을 이루고 성도가 믿음 안에서 은혜를 받고 교회 공동체가 견고해지고 덕을 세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 믿음이 먼저 강하게 된 사람들은 연약한 자를 돕고 담당해주고 약점을 보완해주는 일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거죠. 로마서 십 장에서도 말씀하지요. 우리는 서로 화평의 일과 덕을 세우는, 모든 일에 덕을 세우라는 겁니다. 이 덕을 세운다는 말씀은 견고하게 세우는 걸 말하지요. 나 한 사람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성도가 다른 이웃이 형제가 살아나고 교회 공동체가 견고해지도록 덕을 세워라. 누구의 모범이냐면요, 예수님의 모범이지요. 예수님께서 그 자신을 기쁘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셨고, 또 어려움 당하고 제약 가운데 있는 이, 이 백성들을 위하여서 그 일을 담당하셨다는 거죠. 죄의 대가를 직접 담당하셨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시편의 육십구 편에 다윗의 시편을 인용합니다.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다. 예. 다른 사람들이 비방받을 것을 다윗이 대신 받았고 주를 위하여 그렇게 살라고 말하는 거지요. 우리가 이 성경을 볼 때 참 기쁘고 감사한 것이, 성경에 기록된 것은 이 믿는 성도들의 교훈과 변화와 예수님을 본받아 닮아가도록 위한 것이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읽다 보면은요, 우리가 인내하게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당하셨고 또 우리의 신앙의 선배와 선진들도 그와 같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또 연약한 형제나 이웃을 위하여서 고난도 어려움도 감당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하고 성경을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되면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힘들다고 어렵다고 포기하고 좌절하는 것이지 아니지요. 요즘과 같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답답하고 어렵고 불안하지만 인내하면서 말씀을 보면서 성경의 약속들로 위로를 받고 소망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은요, 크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와 사망으로 죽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인내케 하심과 말씀으로 위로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믿음의 분량도 서로 다르고 인생과 신앙생활의 경험과 과정도 다르지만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 절 말씀에 서로 뜻이 같게 해주신다. 이 말씀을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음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다르지만 연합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신다. 그래서 주님을 말미암아 하나님께 한 마음으로 드리고 우리가 입을 모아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교회와 성도가 하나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약한 자나 강한 자나. 그 왜 그렇게 하시느냐? 오늘 오 절 끝부분에 말씀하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드리고 그 일에 사용받는 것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인내하고 위로를 받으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같은 말을 해라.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분쟁이 없어지게 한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따라 인내하면서 위로도 받고 소망을 붙들라는 거예요. 그 소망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다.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나 믿음이 강한 자나 서로 업신여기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받아주고 서로 인정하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섬기면서 받아줘서 하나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 칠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심 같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 것과 같이 우리도 교회 안에서 성도들, 지체들 간에 서로 받아주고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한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교회 내에서도 이루어져야 할 것이지만은 교회 외적으로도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한 온 열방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서로 받아주고, 민족과 혈연과 환경과 경험이 다르지만 서로 받아주는 것을 해야 된다. 그거를 교회가 성도와 이 서로 믿음이 연약하고 강하고 한 그 지체가 서로 받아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교회를 견고히 세우는 이유는 뭐냐면요, 외적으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열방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예수님 얘기를 바울 사도가 또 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으로서 할례를 안 받으셔도 되시는 분인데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다. 그것은 유대인들에게 주신 그 약속들을 이루시고 견고케 하십니다. 그런데 이방인을 위해서는 그 긍휼히 여기심을 따라서 그 이방인들도 믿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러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서로 받아줘서 하나님의 영광, 우리를 받아줘서 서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과 같이 교회 내적으로, 교회 외적으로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교회와 성도의 소망이어야 한다. 그러면서 바울은 인용한 것이 다윗의 시편을 인용합니다. 다윗 십팔 편인데요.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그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예수 믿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열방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영광의 날을 보기를 원한다. 그게 소망이라는 거죠. 십 절에는 또 신명기의 모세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열방들에 대한 이 영광, 열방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을 이야기하고, 또 시편에 인용을 했는데요. 백십칠 편을 인용했는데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모든 민족과 열방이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이사야를 인용을 했어요. 이사야서를 이새의 뿌리에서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느니 예수가 계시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지을지어다. 그러니까 이 교회, 유대인을 떠나서 이방인에게 퍼지고 열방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한다. 십삼 절에 그 말을 결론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데 그 소망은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충만하고 우리의 힘과 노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소망이 넘치게 하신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성도들의 소망은 그렇습니다. 서로 예수님이 하신 것 같처럼 받아줘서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세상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드러내는 소망이 있다. 그러니까 내적인 소망이냐면 외적인 소망은요, 이방인 온 열방이 하나님께로, 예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위해서 로마 교회와 성도들도 교회 내부적으로 서로 받아주고 또 외부적으로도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든 열방들을 받아주는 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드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에 지체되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상 가운데 영광을 드러내는 소망을 갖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처럼 서로 받아주고 또한 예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과 온 열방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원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교회로, 교회의 지체로 또 온 열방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위하여서 오늘도 살아드리겠습니다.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